아좀 빡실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 해서 가볼까 아 이거 못봤어요 딴생각했어요 야오씨 야, 씨 와. Me. 야, 지씨 뭐야? 와, 루왜 이래다네? 일단 기회 한번 막았고요 내가 빌려줄 테니까 들어가 야 들어가 얘 어디 숨었냐 아 숨었네 야 이거 암흑강산에서는 킥이나 다이나마이크, 아까 루, 온거리를 해야 될것 같은데요. 루아잇! 아. 오, 킹수, 잘하는데. 어이, 죽을 뿐, 다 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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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네, 형수가. 힝. 어이 뭐야. <laughs> <놀라> 에, 저거였구나. 아이저거 평수 아, 팽 평수 침뱉지 말해 야씨 저거 자꾸 걸리는데 야어 yeah. 내가 저거네?